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타리와 함께 가장 이렇게 구분하는데 힘들어들 하시는 뚝갈을 보여드립니다. 식물들을 이렇게 비슷한 애들을 이렇게 구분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더군다나 잎도 비슷하고 그리고 꽃도 같은 시기에 이렇게 펴버리는 애들, 이런 애들은 상당히 그 구분이 어렵습니다. 그 중에 이제 마타리와 지금 보시는 이 뚝갈, 요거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다행히도 얘네들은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자라는 데가 비슷해요. 둘 다 이제 산에 있는 이런 길 옆이나 임도변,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쪽에 이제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운이 좋게도 지금 보시는 뚝갈과 마타리가 이제 같이 있는 걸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렸던 마타리예요. 모기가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산모기가 어마어마하게 작아요. 그리고 뚝갈입니다. 꽃의 색깔로 이렇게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가장 큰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이제 꽃의 색깔입니다. 하지만 이제 봄에 우리가 나물로서 이용을 할 때는 두 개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구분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논란도 많이 되는 그런 나물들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는 얘네들이 과와 속이 같아요. 마타리과의 마타리 속에 속합니다. 두 개 같아요. 그래서 구분하시는데 이제 봄에는 나물로서 이용하시는데 상당히 많이 어려움을 가지실 텐데, 찬찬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꽃의 색깔이 달라요. 자, 그리고 아직 이렇게 뿌리잎이 남아 있습니다. 이건 뚝갈이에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줄기에 아주 잔털이 있습니다. 뚝갈에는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거칠거칠해요. 하지만 마타리는 매끈합니다. 그게 차이예요. 그리고 이제 잎이 많이 이렇게 톱니가 생기지 않는데 반해서 마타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마타리. 마타리는 줄기가 손을 대보면 아주 매끄러워요. 유리처럼 매끄럽습니다. 그리고 잎이 이렇게 다 갈라져 있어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과와 속이 같은 애들이라서 한방에서는 그냥 패장이라는 이름으로 혼용을 합니다. 물론 이제 더 정확히는 이제 마타리는 노란 꽃이 피기 때문에 황화패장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뚝갈 같은 경우에는 흰색 꽃이 피기 때문에 백화패장 이렇게 부르죠. 그런 차이입니다. 맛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마타리 중에서 돌마타리가 있어요. 아주 오늘은 운이 좋았는데, 이 돌마타리는 키가 상당히 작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마타리와 뚝갈 같은 경우에는 키가 1m가 넘어갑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 돌마타리는 키가 60cm를 넘지 않아요. 꽃이 상당히 예쁘죠. 그리고 이 줄기를 만져보면 얘는 마타리는 매끈하다고 했고, 그리고 뚝갈 같은 경우는 아주 거친, 그래서 이제 참 털이 나 있다고 했는데 그 중간 정도 돼요. 이것도 살짝 아주 매끄럽진 않습니다. 이것도 그 아주 짧은 털들이 이렇게 밀생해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 돌마타리예요. 그리고 잎은 자, 뿌리 잎이 마타리와 거의 유사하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면 긴 잎을, 마주보는 긴 잎을 가지고 있고, 꽃도 이렇게 가지가 마주나는 그런 형태를 취하는 게 돌마타리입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마타리와 뚝갈 그리고 돌마타리 비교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